유튜브 각 좀 그만 볼게요. 좀 화났어요. 뭐야 이거? 어? 어? 브론즈 실버도 스펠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난하게 이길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 주자가 브론즈 1이에요. 좀 센데? 아, 부산부터 할게요. 안녕하세요. 룰은 알고 계시나요? CS 100개 달성, 퍼스트 블러드, 상대 타워 파괴, 플러스 귀환은 한 번만 가능. 자, 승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42요? 약간 나르시즘이 빡세게 해볼까?
미드빵에서 부패 물약이라.
집에 한 번이니까 부패가 더 좋지 않나? 야, 부실들 좀 주둥이 좀 닫아봐. 버러지들이 입을 여네. 그냥 봐, 골드가 하는 거. 어? 평타가 왜 이렇게 세지?
신이시여 제발 좀 부실들에게 잠시나마.
점화 뺐고요. 집 가야지 한 번인데 주도권 꽉 진 중. 아니, 저분은 브론즈 치고 좀 하네. 무빙 같은 게. <laughs> 화들짝 집에 가시죠. 뒤지십니다. 뭐야 이거? 여기 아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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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론즈 치고 좀 하네. 스펠 차이가 좀 있긴 하네. 승률 몇 프로 예상하세요? 말파? 진짜 가지가지하네 이제.
키키키.
브론즈도 또 신났네. 니들이 이긴 게 아니야. 저 사람이 이긴 거야. 어?
하.
한동숙은 골드다리조차도 아니었습니다.
아, 유튜브 각 좀 그만 볼게요. 좀 화났어요. 말파 좀 보시죠? 굴렁쇠로 만화 다 타죠? 6렙 찍고 궁 받고 궁 쓰려고 그각만 보는 중. 그거 안 당해주죠? 6렙 찍고 궁 받고 궁 쓰려고. 조금 힘든데. 개찍기심. 들고 싶지 않은데 드시라니까.
5대 5 해도 박빙이겠는데.
들라고 하시니까 쓴다. 뭐야 이거는? 저게 다이아한테 배운 거야? 그럼 뭐야, 손가락이 브론즈인데.
버러지 2연속 다운.
어? 어?
막한 듯.
뭘 봐줘! 방어막이라 그렇지.
캠 키세요. 치킨 나눔하려고 일부러 지신 거 다 알고.
<clears throat>
아이언이랑 하셔야겠는데요.
강조밥이네.
아씨. 브론즈 실버도 무난하게 이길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스펠 안 썼죠? 끝까지 자존심 지켰죠?
히유히유 하던거 정키엘.
스펠 안 썼죠? 끝까지 자존심 지켰죠? 아, 상대가 확실히 후픽을 하니까 조금 상성이 좋네. <clears throat>